교육의 문제를 계속 풀려고 하다가 막 막히는 부분이 사회구조의 문제거든요. 임금 구조가 해결돼야지만 되는 부분이고. 이제 서울에 있는 인덕과학기술고등학교에서 교육연구부장을 맡고 있고요. 교직 이십 년 차 지금 되었습니다. 이천십 년도부터 특성화고등학교 아이들의 진로에 대한 고민들이 있어서 그때가 아마 엠비 정부 때 진로 정책이 나왔던 거죠. 중고등학생들의 진로 교육에 대한 부분이 중점적으로 대두되었던 어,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아마 마이스터고랑 같이 나왔을 것 같은데, 그러면서 진로교사가 양성되어지기 시작하는 아마 그때에 진로교사만으로 학교의 전체의 진로교육을 담당할 수 있겠나라는 어떤 고민들이 있었고, 그러면서 뭐 담임교사와 교과교수가, 교과교사가 수업 시간에 아이들의 어떤 진로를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진로교육 연구회를 어, 만들게 됐죠.
아, 네네. 네네. 음,
그래서 특성화고등학교에 있으니까 직업교육과 관련되어진 부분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고 연구 중에 있습니다. 진로를 시작할 때 이천십 년도로 따질 때는 지금도 마찬가지의 고민이죠.
네네.
어, 많이 바뀌긴 했지만 그때 당시에 특성화 고등학교로 온다라고 얘기할 때는 전공을 쫓아서 오는 친구들이 없었죠.
네네.
아직까지도 특성화 고등학교로 온다라고 얘기하면은 성적에 의해서죠.
아,
성적이 안 돼서, 인문계 고등학교 하나 실력이 안 돼서 온다.
그렇군요.
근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많이 어, 분위기가 좀 바뀌어서 내, 내 재능을 쫓아서 내 전공을 가겠다는 것과 칠 대 삼이나 한 육 대 사 정도로 이렇게 오지만, 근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성적이 안 좋으면 그 관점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중학교 시기에 진로교육에 대한 부분이 아직까지 안 돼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군요. 예. 아하, 예. 네. 음,
아직까지 학력 중심 사회가 그 문제의 어떤 초점은 지금, 어, 일하고 있는 부모님들이 거의 다 대학 학력 출신들이 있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다녔던 예전 특성화 고등학교나 실업계 고등학교 인식이 안 좋다 인식이 있다 보니까 아무리 좋은 정책이 나와도 아이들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지 않고, 실습 시간이 특성화 고등학교에는 이 학년부터 한 열 시간씩 이렇게 있는 거죠.
아하, 아하, 아하,
이 학년부터 한 열다섯 시간, 삼 학년 한 스물다섯 시간 이렇게 실습 시간이 있죠.
예. 네네.
그러면 거의 절반 이상이 수업에 이루어지는데 그 실습 시간에 이 친구가 잠만 자는 거죠. 공부가 잘 안 되면 기능이라도 익혀서 취업을 해야 된다는, 그래서 다들 야 기능이라도 익혀라고 얘기하면서 특성화고를 보내는데, 과도 그냥 아무데나 가면 네가 할 수 있지 않아의 개념이지만 아이들마다 기계를 다룰 수 있는 성향이 있고 특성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렇, 음,
환경에 따라서, 자라온 배경에 따라서 이 아이가 실습 시간도 잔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두 번의 인생에 대한 기회가 배제가 되는 거죠. 도대체 이 아이에게 새롭게 선택할 수 있는 기회는 없나라는 결정에서 상담을 하기 시작했고, 뭐 엠비티아이라든지 뭐 디스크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유형들 하면서 이 관찰하기 시작하면서 이 친구의 성향이 자라온 배경과 자기의 관심사를 배경했을 때 기계 분야하고 맞지 않다. 맞지 않는 아이에게 이야기 강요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경험을 토대로 얘는 봉사라든지 원의 목적을 좀 가지고 있는 친구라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음악적인 특성을 가지고 보건계열의 진로를 잡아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해서 특성화고지만 취업보다 진학을 선택하게 했죠. 대학으로.
아.
왜냐하면 그냥 취업을 시켰을 때는 아니니까. 이 아이가 자기의 방향을 찾고 공부를 했던 때가 있었어요. 이 학년 때까지는 뭘 해야 될지 몰라서 무조건 취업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공부를 안 하다가 아, 이 길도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나서 공부했던 케이스가 있고요.
음.
대학을 가는 케이스죠. 세 번째 유형 같은 경우에는 한 학생인데 지금 이제 사업을 하는 친구입니다. 고등학교 때 이 친구도 실습 시간에 아무리 시켜도 안 하는 친구죠. 자기의 고집이 있고 자기의 생각이 있는 친구였죠. 그때는 이 친구에게 수업을 안 해도 괜찮다. 대신에 잠만 자지 않고 네가 할 수 있는 것이 뭐냐라고 얘기했을 때 독서를 권했던 적이 있어요. 내 수업 시간에 다섯 시간 동안 책을 읽고 그 책의 독후감을 내면 나 수업 시간 인정해주겠다. 근데 지금 졸업하고 나서 이 아이가 사업을 시작했는데 컨설팅도 다니고요. 저한테 지금 메시지를 보내는 게 그때 당시에 독서의 습관이 지금도 계속 책을 읽는 습관을 가지고 있고, 사장의 역할을 하면서 매일 한 달에 한 삼십 권 이상의 책을 읽으면서 창업을 하고자 하는 청년들에게 강의도 다니고 이런 사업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깜짝 놀랐죠.
어.
어떤 그 순간순간마다 필요한 것들에 대한 부분들을 제공했을 때 다양하게 아이들이 갈 수 있는 길들은 열려 있구나 하는 생각들을 조금 많이 하게 되죠.
예. 예.
물건의 아이템이 있는데 홍보가 안 돼서 파는 그 온라인 마켓이 많이 생성되다 보니 국내에서 들어와서 이 중간 마켓의 역할들을 하는 그 사업 아이템을 찾은 거죠.
음.
우리 학교에서는 그런 전공이 없단 말이에요.
이 친구 대학교 안,
안 갔죠. 책을 통해서 정보를 접하고 뛰어든 거죠.
음.
공부라는 어떤 부분을 너무 학문으로만 접근하느냐에 대한 부분이고 실용적으로만 접근하느냐 이것도 아니지만은 자라오는 과정 속에 내가 실용적인 게 강하냐 아니면 학문적인 것이 강하냐에 대한 부분도 되게 동등하게 가져야 되는데, 한국 사회는 실용적인 것보다 학문이 더 우위에 있다 보니까 실용을 조금 인정해주는 쪽으로 가면은 자기 재능을 쫓아서 갈 수 있는 길들은 무궁무진하게 펼쳐낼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임금만 해결되면 저는 바뀐다라고 보거든요.
네.
임금 구조가 바뀌는 게 뭐 이번 정부에서 추진했던 최저임금을 올리는 거죠. 최저임금을 올렸을 경우에는 선진국처럼 일본도 그걸 고민하고 있지만 일본도 회사를 취급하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는 거거든요.
네. 음.
특히 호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일한 만큼 받을 수 있고 노동으로 일한 만큼 받으니까 굳이 대학을 안 가겠다?
네.
어, 자기가 할 수 있는 길들을 몸으로 할 수 있는 친구들은 그거를 다 내는 거죠. 지금 일본 같은 경우에도 만 원 이상이잖아요.
네.
자료를 보니 고졸자가 백 퍼센트예요. 대졸자가 구십육 퍼센트. 나름대로 취업을 안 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고졸자는 고졸자 일자리가 대졸자 임금과 거의 비슷한 어떤 부분들이니까 굳이 대학을 안 가도 된다라는 생각들이 일본에 이번에 연수 갔다 오니까 지금 전문가들은 기술을 가진 사람들은 지금도 되게 높은 임금을 받고 컨설팅을 다니든지 교육을 다니든지 강의를 다니고 있는데 사회적 분위기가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힘든 일이다라고 생각하니까 아이들이 거기로 안 빨려 들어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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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자기에게는 쓰리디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적으로 근데 그거를 맛을 보고 들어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빠져나오지 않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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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정말 이 길이다라고 생각하는.
아,
사실은 저도 교육의 문제를 계속 풀려고 하다가 막 막히는 부분이 사회구조의 문제거든요.
우리,
임금 구조가 해결돼야지만 되는 부분이고 더 들어가면 대기업 우선주의의 부분이고 너무 많이 가져갈 뿐만 아니라 그 하청의 구조라든지 고질적인 이 부분이 어떻게 건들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저는 퀘스천인 거예요.
예,
저도 정말 답답한 거예요. 이게는 이거는 고칠 수 없는 부분이다라는 생각들이 제 나름대로는 저는 왜냐하면 저는 중소기업의 수준과 실력의 인정들 이것을 뺏어가거나 그런 것이 없이 중소기업의 수준이 대기업의 수준까지 갈 수 있는 그 구조로 올려주는 거, 임금의 보전의 구조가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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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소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구조만 돼도 하청의, 우리는 하청의 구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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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예,
대기업의 이 구조를 분리해서 독립적인 구조. 왜냐하면 도제학교와 연결되어진 기업 가운데 코로나나 이 분위기 속에서 전혀 흔들림이 없는 기업은 수출하는 기업이에요. 스스로 수출하는 기업. 혼자 스스로. 근데 하청 있는 기업은 위에서 흔들리면 밑에서 흔들려 버리는. 그럼 우리는 이 기업이 많은 거죠. 우리 나라는. 그러니까 여기서 내려앉으면 원가를 깎아야 되고 원가를 깎기 위해서는 노동자 임금이 깎이는 거고 뭐 이 구조죠. 취업은 안 되니까 대졸자들과 고졸자들 들어가라라고 지금 정책은 내고 있죠. 돈은 못 주고 있으니까 이 돈을 교육부나 노동부에서 그럼 임금을 좀 더 보존해 줄 테니까 더 살아남아라라는 구조인데 이게 언제까지 가능할 것이냐라는 거죠. 자생할 수 있는 중소기업이 많아져야 내수시장이 커지는 어떤 그 구조가 돼야지만 모두가 상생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저도 뭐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들은 뭐 인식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인식을 어떻게 바꿀 거냐에 대한 부분으로 접근을 할 수밖에 없고, 사실은 정보를 좀 많이 접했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이, 특성화 고등학교에 대한 변화되고 있는 그 정보를 좀 접하자.
다양한,
변화되고 있다.
네,
학부모들이 대학을 나왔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특성화 고등학교에 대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죠. 아울러서 지금 다른 또 하나 생각나는 것은 다른 나라의 같은 경우는 기술을 가진 친구들이 그냥 대학을 나와서 학문적인 게 아니라 이 암묵적인 지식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현장의 지식들을 인정해 주면서 공부를 했을 때 대학원의 석사나 박사의 과정 그 분야에 전문가가 될 수 있는, 열릴 수 있는 코스들이 다양하게, 위에 코스들이 다양하게 열려 있는 거죠.
네, 네, 네,
정부의 흐름이 조금 있어요. 엠비 정부 때는 강하게 밀어붙였죠.
음,
그때는 이제 뭐 정책이 좋으냐 나쁘냐는 뭐 평가는 나중에 한다 하더라도 강하게 밀어붙일 때는 직업교 고등학교의 수요와 국민들의 정서가 모아졌다가 박근혜 정부까지 이어지다가 문재인 정부 때는 또 다른 어떤 사고로 인하여서 인권 강화, 강화되긴 했지만 직업교육에 대한 부분이 조금 수면 위로 가라앉는, 직업교육 정책은 아직까지는 일단 구조가 정착이 되기 전까지는 정부 주도가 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정부 주도가 돼야 되는 조건은 뭐냐면은 민간 주도가 되면 좋거든요.
네. 네네. 네.
독일의 형식이죠. 국가는 보조만 하고 기업에서 내가 필요한 인력에 대해서 내가 교육을 시키겠다.
음.
그러면은 그 교육을 시키는 비용들이 국가에서 되고, 학교에서는 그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교육을 시키는 작업만 하는 거죠.
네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 그 방법을 도입한 게 이제 산학일체형 도제학교인데, 어, 이것이 이제 학교 주도가 되다 보니까 선생님들의 일들은 실제적인 수업보다 회사에 가서 특성화고 좋은 취업처를 발굴해야 된다라는 역량이 커야 된다라는 관점으로 보는 거죠.
네.
이게 당연한 교사의 역량으로 치부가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음.
민간 주도가 된다면 교사는 교육을 하고 보내는 역할, 지역이 산업을 키우고 그 산업에서 인력이 필요하면 교육되어진 아이들이 갈 수 있는 구조가 되면 나는 상생할 수 있는 구조가 가능하다라고 저는 지금 보고 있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방 같은 뭐 전라도나 전라남도나 그 지역의 산업들이 좀 커져야 되는데 이 아이들이 다 안산으로 온단 말이에요.
네네. 네. 그럼요. 네.
안산이나 인천이나 이쪽으로 올라와서 하다 보니까 그 지역에 맞는 산업으로 하면 거기가 살 거고 같이 성장하는, 동반 성장하는 정책이 나올 텐데, 그래서 저는 직업교육이 지자체로 간다면 지자체와 교육청이 직업교육에 대해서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그 정책이 만약에 나온다면,
아. 네네. 교육부 같은 정, 정부 차원에서도 이렇게 그런 지원, 예, 예, 예.
네, 예, 관여할 수 있는 전체적인 어떤 맥락이 나오면 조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이 조금 되게 어려운 부분인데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나는 시간은 많다. 시간은 많으나 뭔가 도전할 수 있는 힘이라든지 내가 하고 싶은 것이 하나라도 있는 것, 그것에 몰입할 수 있는 힘만 하나 있으면 된다. 공부가 잘하냐 못하냐 관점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내가 한 가지에 의미 있게 몰입해서 그것에 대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어떤 경험이라든지 그런 자기의 어떠한 이야기, 스토리, 그 하나만 있다면 그 힘이 나중에 내가 공부하고 싶은 어떤 분야가 나올 때 그 동력을 만들어서 분야를 다양하게 찾아갈 수 있는 힘은 가질 수 있다라고 나는 보고, 그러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을 해봐라.
음, 네. 음, 음, 음,
이것저것 경험을 해보면서 나한테 맞는 것을 찾는 것이 필요하고, 경험한 것들을 저는 연결고리를 만든다 그러죠.
네.
이 융합이라는 부분이 공부하기 위해서 이거 융합이 아니라 경험한 것들의 역량들을 융합해서 하다 보면 내가 가고자 하는 한 분야가 나이가 들면서 저는 보인다라고 봐요.
음,
그때 그 역량들을 포함해서 임팩트 있게 나가면 인생은 멋있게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라고?
학점이 낮든지 공부를 못한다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내가 한 가지라도 잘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자신을 믿고 실패하더라도 계속 나는 포기하지 말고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